안녕하세요. 이 영상에서는 한글 학습 영역별 맞춤 교재 반달이와 떠나는 한글 여행 제2권 자신있게 읽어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지 앞면에는 한국초등국어연구소에서 만든 반달이와 떠나는 한글 여행의 2편 자신있게 읽어요라고 써 있습니다. 반달이와 친구들이 보이네요. 표지 뒷면에는 2권에서 배울 수 있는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2권에서는 자모음 소리 익히기, 음절표 익히기, 여러 가지 낱말 읽기, 그리고 낱말 문장을 유창하게 읽기를 학습 요소로 두고 있습니다. 표지를 이렇게 넘기면 벌집 그림이 있는데 한 장을 더 넘기면 벌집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공부를 하고 나서 얼만큼 했는지 스티커를 붙이면서 학습 의욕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뒤로 넘기면 목차와 활동지가 있습니다. 목차를 보면 먼저 모음 소리를 익힌 후 자음 소리 익히기를 합니다. 그리고 글자의 짜임을 배운 후 기본 음절표를 배웁니다. 그 다음부터는 받침이 없는 음절, 이중모음이 제시되어 있는 음절표를 익히고 받침 있는 음절, 이후 여러 낱말들을 읽는 활동, 더 나아가 문장을 읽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활동지 뒤에는 예시답안이 있어 문제를 풀고 난 후 스스로 채점할 수 있습니다. 이 교재는 제목이 자신있게 읽어요인 만큼 읽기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처음으로 읽어보는 활동이기 때문에 왼쪽 위에 있는 QR코드를 이용하여 학습자가 음성을 듣고 따라 읽는 것이 가능합니다. QR코드를 사용하지 못하더라도 교재 뒤쪽에 QR코드 음성 대본이 있기 때문에 선생님과 부모님과 함께 읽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넘어가서 자음 소리를 보시면 처음에는 자음만 제시를 하고 그 다음에는 해당 자음이 있는 낱말과 그림을 함께 제시하여 학습자가 낱말을 읽으면서도 의미도 자연스럽게 알게 되도록 하였습니다.
또 글자의 짜임을 배우면서는 학습자가 낱말은 자음과 모음이 합쳐져 의미가 있는 글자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합니다. 기본 음절표를 배우고 나서는 받침이 없는 낱말들을 읽어보고 바르게 읽은 낱말에 동그라미 표하기, 선긋기 등의 후속학습을 합니다. 음절표에서는 야, 여, 에와 같은 이중모음이 있는 음절을 익히고 받침이 있는 글자의 짜임을 익히고 읽어봅니다. 이후에는 낱말 읽기가 주를 이루는데 된소리가 나는 낱말, 복잡한 받침이 들어간 낱말, 소리와 글자가 다른 낱말을 읽어봅니다. 마지막은 낱말을 유창하게 읽기, 그리고 문장을 유창하게 읽기와 같이 학습자의 유창성을 기르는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고 빠르게 읽을 수 있도록 페이지 아래에 읽은 시간과 바르게 읽은 낱말 수를 기록해보는 칸이 있습니다. 여러 번 반복하여 읽어보면서 읽은 시간을 단축해본다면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반달이와 떠나는 한글 여행 제2권 자신있게 읽어요를 소개해보았습니다. 반달이와 떠나는 한글 여행은 한글 학습을 단계별, 영역별로 나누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학습자의 수준에 맞게 선택하고 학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스로 확인하고 얼마만큼 공부했는지 기록할 수 있어서 스스로 공부하는 습관을 기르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기까지 제2권 자신있게 읽어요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 만나요.